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이영호 선수의 진영 이곳입니다. 그리고 박성균.
어, 저는 박성균 선수의 에스씨브이 움직임을 좀 주목을 해보고 싶은 게, 예, 왜냐면 좀 빠르게 나갈 수도 있고요.
박성균 쪽을요. 일곱 시.
음.
이인용이다 보니까, 예, 왜냐면 이영호 선수 상대로 이렇게 정석 대 정석 가면은
아, 필살기, 그렇죠.
음.
좀 불리하거든요. 박성균 선수가.
팔 대 영이면 의식 좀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어요.
하죠. 네, 수없이 쌓인 저 승수 안에 박성균 선수 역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예, 여덟 번이나 들어가 있는 건데, 예, 그런 괴물을 상대로 했을 때의 마음은 하기 전부터 져 있다라는 생각이 아무리 강한 척을 해도 들기는 하죠.
여덟 번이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박성균 선수가 어떻게 극복을 할지가 어, 아주 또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박성균 선수가 그나마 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전적이라면 이영호 선수가 매치 포인트.
어!
와, 위메이드 폭스!
와, 위메이드 폭스!
위메이드 폭스!
박성균.
예, 이 당시 대표님이 서수길 대표님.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번에
<laughs> 김, 김양준 감독.
이윤열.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아프리카 폭스를 지원해 주셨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김양준 감독 현재 아 진짜 족, 족발집.
족발집. 네.
예. 직접 기술을 가지고. 예.
아니, 갑자기 족발집, 어, 너무 좋네요.
<laughs> 예. 네.
<laughs> 예.
예. 예. 차재욱은 경영만 합니다.
<laughs>
<laughs> 오리 기술보다 경영 기술이에요. 예. 자, 다시 barracks.
어. 그래서 박성균 선수의 이 에스씨브이 움직임을 주목해야 된다고 말을 했는데 좀 전진해서, 예, barracks을 좀 짓고 있습니다. 박성균 선수가.
네. 지금 몰래 barrack, 그렇죠. 지금 박성균 선수도 정찰 얼추 할 거 해주고 몰래 barrack 혹시라도 봐주고 그러면서 barrack을 좀 늦어도 뭐 가스 타이밍만 똑같으면은 뭐 팩토리는 똑같이 들어가니까 어, 좀 다른 생각을 양 선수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박성균 선수가 이러면서 뭐 전진으로 또 팩토리를 지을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에스씨브이가 한 마리 더 간다는 거는 야, 이거 뭐를 좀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박성균 선수.
한 기는 정찰용으로 보내고 한 기를 뭐 전진해서 팩토리라든가 그러니까 무언가를 좀 할 수도
그쵸? 뭐 전진 팩토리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네.
있죠. 일반적인 플레이는 아니거든요.
어, 저 역시 박성균 쪽을 좀 지켜보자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지금 일꾼 보내는 거는 제 타이밍에 서로 에스씨브이가 만나서 정찰이 이때 가고 있어요라고 상대방에게 보여주기 위한 정찰이고요.
그쵸?
음,
야, 영호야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이런 식의 지금 제스처죠.
네.
예, 그 아니면은 그냥 뭐 barrack 찍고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자원에서 좀, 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그냥 돌아오는.
음. 지금은 네.
음.
그렇죠. 테테전에서는 몰래 팩토리가 재미 볼 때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 그런데도
어, 옆쪽에다가.
오, 어, 이거는 그냥 대놓고 하겠다는
예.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본진을 정찰당하면 몰래 팩토리인 거를 뻔하게 안단 말이에요.
건데.
아.
그래서 이게 몰래 건물이지만 놀라지 않는 상황. 아주 크게 놀랄 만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죠, 박성균.
예. 저 몰래 있다는, 몰래가 있다는 걸 압니다.
네.
위치와 종류는 좀 파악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생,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하게 하, 해주는 뭐 이런 식의 효과는 좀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저기다가 팩토리를 지은 거는 어, 나중에 공격을 갔을 때 좀 막히는 상황이더라도 음. 본진 쪽으로 뛰어서 다시 올 수 있잖아요, 팩토리 위치가. 그렇기 때문에 팩토리 위치를 저기다가 지은 것 같은데, 예. 어, 이 팩토리에서 제가 봤을 때는 vulture 하나만 찍고 다시 본진으로 옮기지 않을까.
음, 이거 맞아요. 빠른 더블이에요, 이게.
아, 근데 이영호 눈치.
그렇죠. 아, 이것도 안 통해요.
아!
아, 진짜 이영호 눈치.
네.
몰래를 봐버리면.
네. 아니 그러니까 다 하네요 그냥.
예.
예.
여기 있겠지 이런 거고.
네, 팔 대 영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근데 투팩까지 강제를 시킨 거고 이영호 선수가 준비해온 거건 투팩을 상대방이 가는 것은 사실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말씀하시죠? 네.
한 개 보낸 다음에 더블하고 그 다음에 막아주는.
음.
근데 문제는 본인의 팩토리에 애드온이 붙는 타이밍 전에 압박이 들어오는 것을 어떻게 이제 막아내면서 운영할 거냐. 이 부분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박성균은 지금 준비한 게 어?
네.
나 어, 전진 팩토리 다음에 starport일 수도 있으니까 너 다 대비해 이렇게 하면서 지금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거 앞마당 보여주면 안 돼요.
그쵸?
예?
한 번 더 꽈서, 한
네.
앞마당 보여주면 앞마당 보여주면 아 이거를 안 들키는 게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예,
번 더 꽈서, 아, 벌처가 뒤에 있어요, 벌처가 뒤에 있어요. 봤어요. 예, 오.
네.
네.
전략이었는데
그래도 박성균 선수가 좋아요. 이게 원하는 대로는 된 거거든요.
음.
예, 몰래 건물하면 어, 어 몰래 건물을 그다음 팩토리 두 개 지어가지고 압박하면서 유리하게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앞마당을 가져가고 자원 차이를 벌린다? 이런 식이 되게 되면 박성균 선수가 아주 일반적으로 게임하는 플레이어가 아니에요.
네.
근데 벙커에 병력이 적어서 그냥 무시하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병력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영호 쪽에서요.
저, 예, 두 개,
어, vulture 네 개인데
벌처 두 개, 세 개, 네 개.
어?
이거는 한번 들어가겠다는 건데 심시티가 안 돼
예.
들어가요.
있어요.
네.
예? 어, 그래도
들어가요.
자.
에스씨브이가 블로킹을 할 수 있는 에스씨브이가 있긴 하고요.
근데, 근데, 근데 봐야, 미리 좀 캐치를 해야지.
네, 박성균의 어?
아직도 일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일하고 있으면, 일하고 있으면 들어가죠.
어, 자 들어가는데 어 이거 막아야
무시하고
벌처 하나 일 점 사, 벌처 하나 일
되거든요.
무시하고
점 사, 벌처 또 하나 일 점 사,
아, 무조건 막,
아 이러면
벌처 사. 아, 수리가 안 돼요. 사 대 일이니까.
아, 이거는 수리가 안 되죠.
아직 사 대 영, 사 대 마린을 그냥 맞아 죽는 거.
아 이거 이러면 구 대
아,
아, 뚫려, 아, 뚫려.
영 되는 거예요.
박성균, 네, 이건 너무 아쉽죠,
아, 이거는.
네,
박성균
예.
이게 상대방을 투팩을 강제시키고 나서 입구 조이기를 안 해놨어요.
입장에서는. 그쵸?
예, 입구를 좀 예, 좁혀놨어야 되는데.
예. 에스비가 이동하길래 막으려 하는 건데 일하러 갔어요. 그래서 다, 다 맞아. 아직도 세 개 살았어요, 이영호. 와,
아,
와,
뒤로 돌아, 자, 뒤로 돌아.
이영호.
백 샷. 예,
뒤로 돌아,
와,
뒤로 돌아.
자, 뒤로 돌아.
이영호 진짜.
사십 대 십오, 사십 대 십칠.
아, 대박이네요.
야, 이거.
아, 강민 얼굴에서 영호야 징글징글하다, 너 진짜.
예.
예.
예, 예, 너.
와, 이거는 투팩을 강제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못 막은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
아,
아, 전천에
아.
걸어서 골리앗.
골리 안 나왔다. 걸어 골리. 걸어 골리앗이 나왔어요.
걸어 골리앗은 이거는 거의 안 나와요.
아, 걸골.
예.
아, 아, 아,
야, 이렇게 되면 팔 대 영이, 어,
와,
댄스.
댄스까지!
세레모니. 골리앗 춤까지.
그냥 우리가 우승했다 이 마인드예요, 지금 이영호 선수는.
네, 예, 예. 마인 알아, 어디 있는지 대충 알아.
이러면 택견 골리앗도 나올 수 있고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솔직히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 경기가 길어지길 바랄 수도 있어요. 보통 이런 상황이면 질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음.
예, 거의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버텨주면 오히려 더 재밌는 본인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쵸? 확장 가자하고 상대편 앞마당을 날려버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야, 말이
말이, 말이?
야, 이거는 이영호 선수 마린으로 마인 제거한 다음에 그냥 확실하게 끝내버리겠다.
아, 마인
아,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제거만으로. 예, 세 개만 던지면 되겠지.
네, 하나씩 던져주면서 뚫어버리겠죠.
예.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는 온라인에서도 잘하는데 오프라인 오면 더 잘해지는 선수기 때문에.
아, 아, 그, 아시죠? 그러니까, 온라인에서만 잘하면 그냥 일반인이고,
예.
네.
일반적인 선수고, 프로고, 프로고, 예, 아우, 이영호는 괜히 가시.
네, 언제나 긴장을 거의 안 해요.
예.
예, 본인 땅은 아제제.
아, 지제!
아.
와, 정말 그 율신.
이영, 어,
와, 스타크래프트의 갓
그러니까
예.
한영호.
이영호 나오는 경기는 신한 입장에서는 그냥 어 대놓고 그냥 보면 되는
예?
와,
예, 막 세레머니, 와!
거예요. 그냥. 예.
네.
이영호, 이영호, 이럴 것도 없어요. 그냥 너무 잘하.
당연한 결과.
예.
예.
하지만 본인은 얼마나 더 힘들었겠습니까?
힘들죠 항상.
예. 예.
네. 그런데 뭔가 상대방의 노리면서 보자마자 애드온도 안 붙이고 사벌처가 오니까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걸 배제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 two factory를 어느 정도 이, 봤, 아, 봤거든요. 박성균 선수가 에스씨브이 two factory를 봤는데 뭐 애드온 달고 뭐 늦게 오겠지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예.
근데 no add-on으로 사벌처를 찍은 거는 예상을
네.
네.
아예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야, 어렸을 때 땐 또 영호 모습이네요.
네, 어, 그리고 놀라지 않고 공격적인 플레이로. 그러니까 이 선수는 공격적이면서도 수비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완벽하게 해낸다라는 점이 이영호 선수의 장점이고요. 아, 반대로 아, 거기서 좀 방심. 혹은 에스씨비를 몰래 숨겨놨다가 돌리기라도 했어야 되는데 아, 그런 부분이 되지 않으면서 아주 허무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음.
야, 자.
아, 강민 감독은 목이 탈 수밖에 없죠.
아, 물통 다 비웠어요, 벌써.
예.
이제, 예.
어떤 세 통째예요.
왜냐면 믿었던 카드 김성대, 박성균이 무너졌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되면 그 쓰리펀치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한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예.
정윤종 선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삼 펀치가 두 명이나 무너지면서 강민 감독은 아, 좀 아쉽겠는데요.
네.
네.
네, 서로 모니터만 응시하고 있죠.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인 것 같고요. 반면에 신한금융투자는
야, 아우, 그럼 포스가 있어 보이는데요?
예.
아니, 박수범도 너무 잘해주고 그리고 군대 간 염보성 그리고 신상문 선수만 좀 잘해준다라면 이 팀은 완벽한 팀이 되지 않나.
아, 군대 간 연보성이 군대 생활을 잘해줘야 된다고요?
예. 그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예.
예, 삼승 연패를 했으니까.
아, 대신 나온, 아, 예, 아, 예,
네.
예, 또 이렇게 오히려 압도적으로 예, 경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 이제부터 이제 정윤종, 김택용 선수가 남아있는 어, 지금 영단기 입장에서 이번 경기 나오는 선수가 또 중요해요.
예. 예.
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쵸. 근데 일단 남은 선수 중에 영단기 정윤종이 언제 나올지 모르 있긴 있거든요.
네.
예, 정윤종 카드가 아, 근데 다음에 나오는데 많이 막 세트에 배치돼 있다면 어떻게 될지 아무튼 남겨져 있습니다. 다음 세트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만약에 정윤종 선수가 막 세트에 배치돼 있으면 정윤종 못 나오고 끝나는 상황도 나올 수가 있는 거라서 오 세트가 정말 중요한 전장이 됐습니다.
네. 아, 이거는 예, 예. 그렇죠. 예. 오 세트 정도에서 진짜 가용 자원 중에 승률 좋은 선수는 나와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근데 이미 다 제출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고칠 수가 없어요, 현재는.
네. 그래서 또 정윤종 선수의 강력한 점이, 점이 어, 또 이번에 나온다라면 역시 저그를 상대로도 꽤나 할만한 모습을 매번 보여주면서 압도하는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어떤 누가 누구끼리 어떤 선수끼리 만나느냐가 역시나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영단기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그렇죠. 신상문, 이영한, 그리고 정윤종, 김택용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남겨 있습니다.
음.
남겨져 있습니다. 오, 육 세트는요. 자, 어떻게 조합이 될지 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 다섯 번째 세트는 저희가 아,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 보고, 네, 광고 보고 최대한 빨리 돌아와서 <laughs>
아, 저 괜찮아요. 왜 이렇게 좀 처져 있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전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전 너무 좋아요.
네, 아, 광고 본다 이거 흐뭇해서 그래요. 예,
아,
네네네네.
예, 또, 또 해드릴 거 저희가 해드, 해드려야 되잖아요. 숙제해야죠. 예.
그렇죠.
아, 광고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